화질이 어우, 어쩜 이렇게 깨끗하냐.
안녕하세요. 이거 토시 어떤 거 같아?
괜찮은데?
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제가 바쁘거든요.
아니 진짜 넣었을 때 어때?
아니, 그러니까 따뜻할 것 같아.
죄송합니다.
장갑, 여기다 장갑 하나 더 끼고 이렇게 하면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이게 스쿠터가 아니더라도.
그러니까 나 저거 이거 있다니까, 이거 토시 이거.
아 이거?
저 할리에다가 끼려고.
어. 할리에다 할 거?
어.
아 전용이 있어? 전용이 있어?
전용이 없고 그냥 일반, 그냥 아, 시티백에다 끼우는 그런 거.
전용은 <laughs> 아 진짜?
<laughs> 진짜.
아 정말?
어, 있다니까.
아 근데 진짜 이거 하면 진짜 따뜻해. 내가 이게 십일월 초인가 시월 말인가부터 이거 꼈어. <laughs>
아, 아 근데 이번에 껴야 돼, 이렇게. 너무 날이 추워져가지고.
어 아니 진짜 이례적으로 이렇게 십일월 달에 이렇게 추운 날은 진짜 이례적이다, 이례적. 아 형님 오늘 너무 오래 계신 거 아닙니까?
아니, 괜찮아요.
실시간도 하시고
아니, 너무 재밌었어요.
아니, 그럼 아,
오늘.
집에 있으면 어차 뭐해. 그냥 늘어져가지고 소파에 늘어져 있던데.
정, 정신부터 했어야지, 그러면.
<laughs>
진짜.
예.
하나 갔다 오세요, 제가.
예. 아이고, 이쪽에.
우와,
아이고, 이쪽이 경사가 좀 심해.
여기가 심해서요 바이크 세우기 힘들어요.
내가 일요일 날 아침에 마당 거기 방에다가 전화번호 내가 보내놓을게.
네. 네.
가자.
들어가세요. 아 형님 지금 테나요 한 몇 킬로 타신 거예요?
이천오백.
이천오백?
아니, 오, 이천육백.
이천육백이요? 어, 이천육백. 어, 뒤에서 좀 살짝 밀어야겠다. 살짝, 살짝만. 오케이. 얘 한 삼백 킬로미터 나가요?
어?
형님?
나가겠지? 근데 내가 못 들어주지?
<laughs> 오케이, 됐어요. 한 번만 더, 살짝. 오케이. 시동 좀 걸고 가세요.
역시 테나이 멋있네요.
어, 테날. 테날 멋지네요. 아, 근데 잼스타는 <laughs> 할리 타시는 거 맞아요?
<laughs>
네이키드를 타야 되는데.
들어가세요. <laughs> 우후. <laughs> 예. 어우, 추워. 추워요. 빨리 가요. <laughs> 빨리 가세요. 우와, 근데 진짜 묵직해 보인다. 얘는. 어, 묵직해 보여. 아, 추워.
들어가 보면요.
추워요.
들어간대요.
옷을 입었어야 되는데. 어우, 소리 봐라.
가보겠습니다.
어, 조심히 가.
네. 들어갈게요. 자,
얼른 출발해요. 나 감기 걸려.
갈게. 고치면, 고치지 마!
얼른 가, 빨리. 아, 저번처럼 경훈이가 <laughs> 좋은 장면 나올 수 있, 있다고 했는데 아쉽다고 하던데.
어? 아, 그래?
어, 어.
죄송!
<laughs> 아.
갈게!